네, 안녕하세요. 반달곰 타로입니다. 이번 타로 영상의 주제는 일 년 후 나의 모습. 나는 일 년 뒤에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 나의 상황은 어떻게 흘러갈까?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타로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는 제가 미리 뽑아둔 네 개의 카드 파일이 있습니다. 카드 파일을 보시고 마음이 이끌리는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카드 고르는 시간 십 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고르셨나요? 그럼 카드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카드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 다시 한번 일 번, 이 번, 삼 번, 마지막으로 사 번. 네, 그럼 타로 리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 번 분들의 일 년 후의 모습. 어, 일단 전체적으로 카드를 리딩을 해봤을 때 일 번 분들께서 현재 뭔가 준비하고 계신 거, 뭐 시험일 수도 있고, 뭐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 또는 뭐 내가 뭐 소소하게 하고 싶어하는 취미, 뭐 그런 부분들, 어떤, 어, 분야에 있어서든 본인들이 노력하시는 거에 대한 결과가 좋게 나타난다 라고 일단은 리딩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제일 처음으로 나타난 카드가 이제 에이스, 아, 에잇 펜타클, 어, 팔 펜타클인데요. 팔 펜타클 같은 경우는 뭐 보통 장인 카드라고 하죠. 열심히 근면성실하게 내가 꾸준히 노력한다. 또 그에 따른 결과물이 나에게 나타난다 라고 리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또 아랫줄에도, 어, 에이, 에잇 펜타클이 똑같이 나왔어요. 위에 카드랑 동일하게. 아마도 이 카드가 일 번 분들에게 앞으로의 일 년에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아닐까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한 이제 처음 카드, 그 아랫줄의 처음 카드는 페이지 완드 카드입니다. 누군가 한 소년이 열정을 가지고 완드를 가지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뛰어든다. 어, 자기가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것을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아직 뭐 준비를 하거나 뭐 아직 시작을 안 했다고 하시면 뭐 일 번 분들께서는 본인이 평소에 가지고 있던 관심을 한번 실천에 옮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뭐 어떤 공-, 분야의 공부가 될 수도 있고, 뭐 자격증 시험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소소한 취미, 다른 사람들하고 좀 어울려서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한 취미를 이제 뭐 시작을 했다고 하면 아마도 한동안은 꾸준하게 하지 않을까. 어, 귀찮으실 수도 있고, 어, 하다가 그냥 중간에 이제 중도하 포기를 해버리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을 꾸준히 한다고 하면 그만큼의 결실이 나타난다. 그래서 페이지 완드에서 끝에는 킹 완드 카드가 되거든요. 일종의 뭐 신분 상승, 뭐 내가 그만큼 분야에 있어서의 지식을 쌓는다거나 뭐 전문가가 된다거나 또는 어떠한 그런 결과물이, 어, 나타난다, 성취를 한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른쪽 위에 있는 오라클 카드는, 아, 미래의 내 모습을 나타내는 건데, 먼저 처음 카드는 한 여성이 카메라를 들고 계속해서 하나를, 아, 한 사물을 응시하고 있어요. 어, 아마도, 어, 어떤 한 장의 멋진 걸작, 명작을 찍기 위해서 이 연인은, 어, 계속해서, 어, 그 힘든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 또 그 기다림 끝에는 본인이 원하는 결과물을 이뤄낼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어, 자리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카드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카드는 뭔가 이제 자장가 카드라고 하는데 밤에 편안하게 잠에 든다 라는 의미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아마도 이제 그 취미든 어떤 분야에 있어서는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고 열정을 쏟는 거에 있어서 아마 좀 고난이나 역경이 올 수도 있어요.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너무 지치기도 하고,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이것에 대한, 이것에 대한 뭐 결실을 이뤄낼 수 있을까? 좀 불안을, 어, 하실 수도 있어요. 불안하시거나 좀 많이 위태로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과정들을 겪고 나면 편안하게 밤을 보낼 수가 있다. 좀 편안한 잠을 드실 수가 있다 라고 리딩을 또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 번 분들께서는 본인이 하시고자 하는 것, 만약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게 있다고 하면 그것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신다면 일 년 뒤에는 본인이 기대했던 것 그 이상으로 결과를 얻어내실 수 있다. 그만큼 필요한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또 필요하다라고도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일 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번 분들의 일 년 뒤의 모습, 과연 나는 어떠한 상황에 또 이제 변화가 올까? 어, 일단 리딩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뭔가 단호한 희생, 그리고 확실한 여유라고, 어, 단정을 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처음 카드가 나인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뭔가 만족감을 느낄 것이다 라는 카드거든요. 근데 그 만족을 위해서는 분명하게 내가 희생해야 될 부분 또는 내가 잘라내야 될 부분은 잘라내야 할 필요가 있고, 내가 여유롭게 좀 한가한 생활을 보내려고 한다면 그만한 가치를 좀 희생을 할 필요도 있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카드는, 어, 파이브 펜타클 카드가 나왔어요. 아마도 지금 이번 분들은 되게 마음이나 또는 뭐 경제적으로나 또는 건강이 좀 안 좋으실 수도 있어요. 되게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 그래서 아, 지금보다 상황이 좀 나아질까? 아, 지금보다 좀 더 괜찮은, 어, 쪽으로 방향으로 흘러갈까? 좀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 다음 카드는 이제 행맨 카드가 나왔거든요. 아마도 어느 정도 기대에 찬 그런 모습의 사람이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현재 묶여있는 상태, 이도 저도 할 수 없고 그냥 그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만 보고 있는 상태이다. 그래서 뭐 일 년 중에 아마 반년 동안 한 육 개월 정도는 본인이 처한 상황에 쉽게 벗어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좀 괴로운 상황이라고 했을 때 계속해서 그러한 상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 하지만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호한 희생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음 카드가 이제 투 소드 카드입니다. 일종의 양자택일 카드라고도 하는데 뭔가 내가 둘 중에 하나는 꼭 버려야 돼. 둘 다 내가 사실상 가져갈 수가 없어. 반드시 하나의 선택이 필요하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이번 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인간관계 또는 내가 지금 뭔가 하나라도 버리지 못하고 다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상태라고 했을 때는 확실하게 그것을 끊어낼 필요가 있다.
내가 정말 해야 될 말은 해야 할 필요가 있고 또 해야 될 행동은 반드시 그것을 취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본인이 좀 더 마음의 부담을 덜고 여유를 가질 수가 있다라는 리딩으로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를 통해서 일 년 뒤에는 킹 펜타클, 어, 이러한 임금 카드가 나왔는데요. 확실하게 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거나 마음적으로 좀 안정을 취해 있어요. 근데 사람은 조금 더 딱딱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뭐 그런 여유를 갖기 위해서는 본인이 확실하게 버려, 버려야 될 건 버리고 확실히 자르고 확실히 할 말은 해야지만 그런 성격이 아니더라도 좀 그렇게는 노력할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본인 스스로를 힘들게 하고 묶여있는 상황만 초래가 된다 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 두 장의 오라클 카드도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는, 어, 아름다운 장미의 여인이 나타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장미의 여인은 본인이 아름다운 것뿐만 아니라 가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아름다움이 묻어날수록, 어, 뭔가 가시가 있다, 날이 서 있다 라는 의미의 카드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 그런 즉슨 아까 말씀드렸던 나의 여유, 나의 기쁨과 그러한, 어, 생활을 찾기 위해서는 그런 가시가 확실하게 필요가 하다. 그 다음에 오른쪽 카드, 오른쪽 카드는 낮과 밤 카드인데요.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내가 힘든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어. 하지만 이 여인을 봤을 때 이 여인은 이미 해결책을 가지고 있어요. 손안에. 어, 태양이라는 그런 해결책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본인은 지금 어떻게 할지 계속해서, 어, 걱정만 하고 있고 실천에 옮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어, 결정을 하고 어떻게 본인에게 변화를 주냐에 따라서 본인의 지금 상황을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좀 더 평화와 안정을 되찾을 수 있다라고 카드는 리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뒤에 모습을 봤을 때 전보다는 조금 딱딱하고 좀 날카로운 날이 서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모습을 갖춤으로써 좀 더 본인들에게, 어, 득이 되는, 본인들에게 좀 더 평화와 안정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이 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삼 번 분들 일 년 뒤에 나의 모습, 과연 나는 어떻게 변해 있을까? 어, 일단은 중요한 카드는 킹 펜타클, 인물 카드가 나왔어요. 내 인생에 있어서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조금 쥐고 흔든다 라고 일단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쉽게 얘기해서 뭐 회사의 상사이거나 사장님일 수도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 전 애인, 현재 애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 때문에 현재 나의 일 년의 앞뒤가 결정된다 라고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사람이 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만큼 내가 뭔가 재물이 들어온다거나 갑자기 뭐 신분 상승을 할 수도 있다. 뭐 진급을 한다거나 또는 뭐 취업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뭔가 변화가 일어난다 라고도 다른 방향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아래줄의 처음 카드는 현재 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파이브 컵 카드가 나왔어요. 일종의 뭐 상실, 후회, 아쉬움의 카드죠. 되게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뭐 최근에 시련을 당했다던가 아니면 뭐 상사에게 뭐 쓴소리를 들었다거나 뭐 되게 좀 마음의 상처를 받은 상태다 라고 카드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음 카드는 이제 High Priest 카드가 나왔거든요. High Priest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마음을 닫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마도 뭐 이 사람 때문에 내가 한, 좀 한동안은 마음을 닫고 산다. 뭐 헤어졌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들어와도 쉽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고 뭐 전 애인을 뭐 그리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 때문에 계속해서 좀 힘든 시간들을 참고 견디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낸다 라고 또 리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좀 전환이 일어나요. 다음 카드가 Eight Wand 카드가 나왔거든요. 뭔가 상황이 빠르게 흘러간다 라는 카드예요. 또는 뭔가 좋은 소식이 나에게 들려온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직장을 옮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뭔가 다른 부서로 발령을 날 수도 있어요. 그만큼 뭐 근데 나쁜 방향이 아니고 또 조-, 좋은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안 좋았던 상황에서 좀 반전이 돼서 좀 괜찮은 상황으로, 어, 시간이 흘러간다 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 카드를 봤을 때도 이제 두 개의 오라클 카드는 각각 왼쪽, 왼쪽 같은 경우에는 뭔가, 어, 긍정적인 에너지, 밝은 에너지를 내뿜고 있는 카드다. 그래서 과거에 어두웠던 그런 힘든 시절을 이제 극복하면 내가 조금 더 나은 상황으로 갑작스럽게 또 이제 반전이 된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의지할 곳 없이 되게 감정적으로 소모하고 되게 우울한 시절을 보냈지만 좀 마음을 좀 둘 곳이 생겼다라는 카드기도 해요. 그래서 아마도, 어, 새로운 뭐 인연이 나타난다거나 아니면 뭐 말씀드렸다시피, 어, 직장에서 이직을 하실 수도 있다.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으실 수도 있다라고 같이 연계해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습니다. 저지먼트는 보통 인과응보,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 또는 권성징악의 카드죠. 그래서 아마도 내가 싫어했던 인물이었다고 하면 그 사람에게 어, 합당한 뭐 처벌이 내려질 수도 있고, 내가 이렇게 힘들었던 시절을 다 극복함으로써 좋은 결과, 좋은 어떠한 상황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게 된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부터 좀 반년 동안은 힘든 시간 보내고 참고 견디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또 이제 헤어져서 좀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만 지나면 상대방이 아마도 나에게 다시 연락이 올 거다. 그래서 재회의 가능성도 좀 보여지는, 어, 리딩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지먼트 카드, 내가 어떻게 그 시간들을 참고 견디고, 어, 버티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어, 내 손에 달려있다. 또 좋은 결과가 다가오니까 너무 낙심하지는 마라. 현재에. 이렇게 전체적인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삼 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사 번 분들 일 년 뒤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까? 과연 나의 모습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 아, 한번 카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출발이라는 키워드를 먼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맨 위에 이제 어, 컵 나이트 카드가 나왔거든요. 뭐 연애에 있어서는 백마탄 기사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래서 아마도 현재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뒤에는 연애를 하고 계실 것 같다. 최소한 누군가와의 썸은 타고 계실 것 같다 라고 카드가 보여져요. 그래서 밑에 카드, 시간의 흐름에 따라 해석을 먼저 해봤을 때, 어, 세븐 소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재는 당장에 뭔가 떨어지는 게 없다 라고, 어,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뭔가 좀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준비가, 어, 내가 연애를 하-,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나의 문제점이 뭔지 스스로를 좀 파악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뭐 사업을 하신다고 했을 때, 뭐 새로운 직장을 찾아보려고 한다 하실 때 조금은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다. 어, 아마 현재 다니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퇴사를 좀 준비하고 계시지 않을까, 마음속으로는 어느 정도 품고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리딩을 해볼 수가 있고요. 다음 카드는 이제 Two Wand 카드가 나왔어요. Two Wand는 본격적으로 열정을 태운다. 그만큼 뭐 줄다리기를 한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일종의 밀당이 될 수도 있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직장, 어, 일터에 있어서는, 어, 현재 그림에 봤을 때는 한 여인이, 어, 두 개의 기둥 사이에 묶여있는 밧줄 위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계속해서 이런 위태위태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게 아니고 한쪽에서 다른 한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만큼 뭔가 이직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현재 하던 것을 접고 다른, 어, 사업을 할 수도 있다. 다른 직장으로 떠날 수도 있다 라고 이 카드가 말해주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오라클 카드에서 이제 오른쪽 카드, 이제 New Direction, 새로운 방향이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머무르는 게 아니고 새롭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다. 어, 그래서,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어, 변화, 사, 어, 환경의 변화가 나타난다 라고도 볼 수 있고요. 어, 뿐만 아니라 마음의 변화도 좀 나타나요.
아마도 좀 자신감이 좀 상승하지 않을까. 어, 첫 번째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뭔가 자기가 하는 것에 대한 확실한 신념이 있고 확실한 믿음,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충만한 모습이다 라고 나타납니다. 그만큼 뭐 나중에 뭐 다른 곳으로 어, 이직을 하시더라도 뭔가 좀 더 현재 상황보다 괜찮은 곳으로 뭐 스카우트를 당한다거나, 또 연애에 있어서도 내가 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뭐 고백을 받는다, 어, 타인에게 고백을 받아서 연애를 시작한다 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카드는 이제 교환 카드인데, 뭐 연애에서 또는 뭐 직장에서나 아마도 누군가 도움을, 조력자를 통해서 어, 내가 연애를 시작한다, 어, 더 나은 직장을 구하게 된다 라고 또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퀸 펜타클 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안정적인 모습의 어, 여왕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만큼 연애를 어, 이제 시작을 통해서 계속해서 다져나가고, 지금 일 년 뒤에 어, 사 번 분들의 모습은 좀 안정된 연애를 하고 계시는 그러한 모습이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직장을 뭐 새로운 자리로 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도 충분한 페이를 받으면서 훨씬 더 나은 대우를 받으시면서 아, 만족스러운 직장 생활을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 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이번 타로 영상의 주제는 일 년 뒤 나의 모습. 과연 나는 일 년 뒤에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변해 있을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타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제너럴 리딩이라서 또, 어, 일 년을 잡고 본 타로 리딩이기 때문에 정확성 또는 신빙성이 떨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말씀드리면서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뭐 이번 영상을 계기로 통해서 아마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뭐 현재 나의 모습 또는 내가 고치고 싶은 점 또는 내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에서 되게 벗어나고 싶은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어, 물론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곤 하지만 그에 따른 나의 노력 또는 나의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내가 정말 일 년 뒤에 나의 모습을 봤을 때 정말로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어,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이 돼 있기를 바라신다면 조금이나마, 어, 노력을 해보시는 게 되게 좋지 않을까, 또 이렇게 조언을 드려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타로 리딩 해봤으면 좋겠네요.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어, 앞으로도 저의 영상 많이 시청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달곰 타로였습니다. 안녕.